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상주 공검면에서 여러 어르신들과 함께 살고 있는 김영식 신부 인사 올립니다. 지금 윤석열 때문에 난리가 난 전국을, 우리나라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큰 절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살이요 부처입니다. 이 시대 예수입니다. 보살이요 부처 예수이신 촛불 행동 주권자 국민 여러분께 천주교 정의구현 전국사제단의 인사를 삼배 올리겠습니다. 이 나라는 보살이요 부처인 여러분들이 지켜내셨습니다. 지금 이 함성이 바로 대한민국을 나락의 구덩이에서부터 되살린 부활의 함성입니다. 군대의 총부리 앞에서, 장갑차 앞에서 조금도 굴하지 않고 촛불을 밝힌 여러분들이야말로 이 시절을 건너가게 하는 고난의 강을 극복하게 만드는 비타민이요 산소입니다. 김건희 감빵 갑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김건희 감방 갑니까? 디올백 감방 보내야죠. 양평 고속도로 감방 보내야죠. 내란 수괴 윤석열도 어디로? 감방 가야죠. 우리 모두 감방 보냅시다. 좀 전에 화장실을 다녀왔습니다. 83 드신 부산에서 오신 촛불 어르신께서 내가 지금 이 나이 먹고도 이런 일로 또다시 여의도로 오게 될 줄은 몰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저도 이런 일을 또다시 겪고 촛불을 들게 될 줄이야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2024년 오늘도 우리는 촛불을 들고 있습니다. 8년 전 그때도 우리는 국가 공권력을 사적 인연으로 농단한 한 미치광이 같은 인간 때문에 촛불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 이전 8년 전에도 소고기 정국과 4대강 운하사업으로 인해 촛불을 들었습니다. 이 나라가 고난의 강에 맞닥뜨려 있을 때마다 이 나라를 새로운 나라로 건너가게 하는 힘은 우리 바로 촛불입니다. 이제 윤석열은 돌아오지 못할 문을 열고 저 감방 앞으로 갑니다. 보냅시다. 보냅시다. 내란수괴 우두머리 윤석열을 감방으로. 12월 전국 촛불 집중, 그때가 다시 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만 오늘 1분 30초 동안에 사과문을 발표하고 공동정범인 국민의힘과 그들에게 또다시 후사를 맡기는 것으로 보아 안타깝게도 한 달 뒤에 우리는 또다시 촛불을 들어야 될 것 같다는 암울한 생각이 듭니다. 그때 다시 만나지 맙시다. 만일 만나게 된다면 잘생긴 제가 다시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